어, 너무 과찬을 해주셔가지고 어, 드디어 어, 이병헌 씨가 사라지시니까 저에게 기회가 오는 것 같습니다. 작년 한 해 이병헌 씨 때문에 참 힘들었습니다. 손예진 씨 파트너가 바뀌니까 너무 좋죠, 그죠? <laughs> 아, 정말 웃자고 해본 소리고요. 손예진 씨나 마동석 씨, 또 정가람 씨, 또 김태리 씨, 아, 이런 뭐 이, 아, 라미란 씨, 예, 죄송합니다.
라미란 씨가 빠졌네요.
이병헌 씨, 뭐 이런 훌륭한 배우들하고 <laughs> 같이 연기할 수 있다는 것이 행운이고 축복이라고 생각합니다. 아, 글쎄요, 그 흔히들 아, 영화 한 편이 어떻게 세상을 바꿀 수 있겠느냐 이런 말씀들 자주들 하십니다. 예, 맞는 말씀이기도 하고, 아, 근데 좀 저는 다르게 생각합니다. 영화 한 편이 영화 세상을 바꿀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물론 영화의 어떤 그 매체의 한계점 때문에 몇 명의, 한 몇 명의 어떤 관객들 또 그 효과가 불과 며칠밖에 가지 않는다 해도 어, 저는 그 순간 세상이 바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. 아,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세상이 바뀌어 나가는 거겠죠. 아, 그게 또 영화의 매력이고, 음, 이 트로피가 아, 어떤 소중한 가치가 있다면은 그런 의미 있는 작업, 연기할 수 있도록 용기와 힘을 준다는 겁니다. 아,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정말 마음속 깊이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어, 그런 의미 있고 가치 있는 배우, 연기할 수 있는 어, 배우로서 어, 묵묵히 가겠습니다. 아, 대단히 감사합니다.
예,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